정의, 공황장애는 특별한 이유 없이 예상치 못하게 나타나는 극단적인 불안 증상, 즉 공황발작 패닉 어택이 주요한 특징인 질환이다. 공황발작은 극도의 공포심이 느껴지면서 심장이 터지도록 빨리 뛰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며 땀이 나는 등 신체 증상이 동반된 죽음에 이를 것 같은 극도의 불안 증상을 말한다. 원인, 정신분석 이론이나 인지행동 이론 같은 심리사회적 요인과 더불어 최근의 연구는 생물학적 요인이 공황장애의 주요한 원인임을 밝히고 있다. 뇌 기능과 구조의 문제들이 보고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것으로는 노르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 세로토닌, 가바 지에이비에이, aminobutyric acid 등 신경 전달 물질 시스템의 이상, 측두엽, 전전두엽 등의 뇌 구조의 이상 등이다. 증상, 첫 번째 공황발작은 흥분, 신체적인 활동, 성행위, 감정적 상처 등에 뒤따라서 생길 수 있으나 이유 없이 자발적으로 생기는 경우가 흔하다. 증상이 발생하면 보통 십 분 안에 증상의 정도가 최고조에 이른다. 공황발작이 나타나기 전에 반복해서 있었던 사건이 있다면 예 커피, 술, 담배를 복용했거나 수면 변화, 식사 변화, 과도한 조명 등이 있은 후에 발작, 이런 조건에 대해 자세히 조사해봐야 한다. 주요한 정신 증상은 극도의 공포와 죽음에 이를 것 같은 절박한 느낌이다. 보통 환자들은 이런 공포의 원인을 알지 못하고 혼돈스러워하고 집중력이 떨어진다. 빈맥, 빠른 맥박, 심계항진, 호흡곤란, 발한과 같은 신체 증상, 자율 신경계 증상이 나타나는데 대개 발작은 이천삼십 분 지속되고 한 시간을 넘기는 경우는 거의 없다. 예기 불안이 또 다른 주요 증상인데 한 번 발작을 경험하게 되면 다음 발작이 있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불안해하는 것을 말한다. 심장과 호흡 문제와 관련된 신체 증상이 공황 발작 시 환자가 가장 걱정하는 문제이며 자신이 곧 죽을 것이라는 생각에 응급실을 방문하는 경우가 많다. 다섯에 한 명 정도는 공황발작 시 실신에 이르기도 한다. 공황발작이나 그에 따른 결과에 대한 걱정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에 심장질환, 발작장애 존재에 대한 걱정일 수 있고 공황 증상을 보였을 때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으로 평가받거나 당황하는 것에 대한 걱정일 수 있고 공황 증상을 보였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적으로 평가받거나 당황하는 것에 대한 사회적인 걱정일 수도 있고 미치거나 통제를 잃을 것 같다는 정신적 기능에 대한 걱정일 수도 있다. 부정적인 행동 변화는 공황발작이나 그 결과를 회피하거나 최소화하기 위한 것이다. 그 예로는 신체적 운동을 피하거나 공황발작이 일어났을 때 도움이 가능하도록 일상생활을 재구성하거나 평소 일상활동을 제한하거나 집을 떠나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쇼핑을 가는 것처럼 광장 공포가 일어날 것 같은 상황을 피하는 것일 수 있다. 광장 공포증이 있다면 광장공포증 진단을 별개로 내려야 한다. 이런 행동은 부부 문제를 만들어 부부 문제가 주요한 문제로 오진하기도 한다. 정확한 진단이 내려지기 전에 환자는 스스로가 이상해지고 있다고 두려워할 수 있다. 진단검사 A. 반복적으로 예상하지 못한 공황발작이 있다. 공황발작은 극심한 공포와 고통이 갑작스럽게 발생하여 수분 이내에 최고조에 이르러야 하며 그 시간 동안 다음 중 네 가지 이상의 증상이 나타난다. 심계항진, 가슴 두근거림 또는 심장 박동수의 증가, 발한, 몸이 떨리거나 후들거림, 숨이 가쁘거나 답답한 느낌, 질식할 것 같은 느낌, 흉통 또는 가슴 불편감, 메스꺼움 또는 복부 불편감, 어지럽거나 불안정하거나 멍한 느낌이 들거나 쓰러질 것 같음, 춥거나 화끈거리는 느낌, 감각 이상 감각이 둔해지거나 따끔거리는 느낌, 비현실감 현실이 아닌 것 같은 느낌, 혹은 이인증 나에게서 분리된 느낌, 스스로 통제할 수 없거나 미칠 것 같은 두려움, 죽을 것 같은 공포. B. 적어도 일 회 이상의 발작 이후에 일 개월 이상 다음 중 한 가지 이상의 조건을 만족해야 한다. 추가적인 공황발작이나 그에 대한 결과에 통제를 잃음, 심장발작을 일으킴, 미치는 것에 대한 지속적인 걱정, 발작과 관련된 행동으로 현저하게 부적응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예, 공황발작을 회피하기 위한 행동으로 운동이나 익숙하지 않은 환경을 피하는 것 등. C. 장애는 물질의 남용 약물이나 치료 약물의 생리적 효과나 다른 의학적 상태에 갑상선 기능 항진증, 심폐질환로 인한 것이 아니다. D. 장애가 다른 정신질환으로 더 잘 설명되지 않는다. 예, 사회불안장애에서처럼 공포스러운 사회적 상황에서만 발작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특정 공포증에서처럼 공포 대상이나 상황에서만 나타나서는 안 된다. 강박장애에서처럼 강박사고에 의해 나타나서는 안 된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서처럼 외상성 사건에 대한 기억에만 관련되어서는 안 된다. 분리불안장애에서처럼 애착 대상과의 분리에 의한 것이어서는 안 된다. 치료, 약물 치료와 인지행동 치료가 대표적인 치료 방법이며 치료 시 대부분의 환자가 극적인 증상의 호전을 경험한다. 가족 치료와 집단 치료도 환자와 환자 가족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일. 약물 치료. 대표적인 약물로는 에스에스알아이 Selective Serotonin Reuptake Inhibitor와 같은 항우울제 약물과 벤조다이아제핀 계열의 항불안제 약물이 있고 필요에 따라 다른 계열의 약물을 사용하기도 한다. 약물 치료로 인한 증상 호전이 나타나려면 일반적으로 팔백십이 개월 약물 치료를 유지해야 한다. 이. 인지행동 치료. 인지행동 치료와 함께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각각의 단독 치료에 비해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인지치료의 핵심적인 요소는 환자가 사소한 신체 감각을 파멸이나 죽음과 같은 파국적 상황으로 잘못 인식하는 것을 교정하는 것과 공황발작이 일어나도 시간이 지나 없어지면 실질적으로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이 아님을 인지시키는 것이다. 이완요법, 호흡훈련, 실제 상황에 노출 in vivo exposure 등이 활용된다. 경과 합병증. 공황장애는 대체로 청소년기 후기나 초기 성인기에 시작된다. 병의 경과가 다양하기는 하나 만성적인 경향을 가지는 경우가 흔하다. 대체로 삼천사십 퍼센트는 증상이 없어지고 약 절반은 증상이 있으나 가벼워 생활에 별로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되고 천이십 퍼센트는 증상이 계속 심하다. 공황발작의 정도나 빈도는 다양한데 하루에 수차례 발생할 수도 있고 한 달에 일 회 이하로 발생할 수도 있다. 우울장애 같은 타 정신질환이 동반되는 경우가 흔한데 이러한 경우 타 질환이 전반적인 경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